안녕하세요. 세계 속의 한국 관련 이슈 및 감동사연을 누구보다 발빠르게 전달하는 늑대튜브입니다. 최근 미국 동부를 중심으로 한국의 추어탕이 미국인들 사이에서 폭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전역으로 추어탕의 인기가 급속도로 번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수프 대신 추어탕을 먹는 미국인들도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무슨 내용인지 함께 보실까요? 미국의 새로운 수프 열풍, 한국 추어탕의 놀라운 부상. 씨엔엔 특파원 레베카 알리나. 뉴욕의 화창한 아침, 맨해튼의 번화가에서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평일 아침 일곱 시 아직 대부분의 레스토랑이 문을 열기도 전인 이른 시간부터 서울키친이라는 한 식당 앞에는 길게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젊은 직장인부터 현지 미식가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전통 음식 추어탕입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미꾸라지로 만든 수프라고요? 하지만 한번 맛보고 나서는 완전히 매료되었죠. 월스트리트에서 근무하는 금융 애널리스트 제임스 워커의 말입니다. 그는 이제 일주일에 최소 세 번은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 최근 몇 개월 사이 뉴욕을 중심으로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보스턴 등 미국 주요 도시에서 추어탕 전문점들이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추어탕 챌린지라는 해시태그가 트렌드가 되었고 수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자신만의 추어탕 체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우려가 컸습니다. 뉴욕 서울키친의 오너 셰프 김민재 씨의 말입니다. 미국인들이 미꾸라지 수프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걱정했죠. 하지만 지금은 매일 아침 준비해놓은 추어탕이 점심도 되기 전에 완판되는 상황입니다. 추어탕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현지 미식평론가들은 크게 세 가지 요인을 지목합니다. 첫째, 건강식에 대한 관심 증가입니다. 미꾸라지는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하며 콜라겐이 듬뿍 들어있어 피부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웰빙과 건강식을 추구하는 미국인들의 관심사와 정확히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추어탕은 단순한 수프가 아닙니다. 뉴욕의 유명 영양학자 사라 존슨 박사의 설명입니다. 수세기 동안 한국인들이 즐겨온 이 음식에는 현대인들이 찾는 모든 영양소가 고루 담겨 있어요. 특히 콜라겐과 단백질이 풍부해 피부 미용과 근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독특한 맛과 식감입니다. 미꾸라지를 곱게 갈아 넣어 만드는 추어탕은 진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각종 채소와 양념이 조화를 이루어 깊은 감칠맛을 만들어냅니다. 처음에는 낯선 향과 맛이었지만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먹다 보니 이상하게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엘에이 레스토랑 평론가 마이클 브라운의 말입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 먹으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기분까지 좋아지는 게 신기했어요. 셋째, 문화적 호기심입니다. 케이팝과 케이드라마의 인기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추어탕은 한국의 전통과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매개체가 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미국의 추어탕 전문점들이 한국의 전통 방식을 고수하면서도 현지인의 입맛에 맞는 섬세한 조절을 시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추어탕의 본질은 지키되 양념의 강도나 부재료의 구성은 조금씩 수정했습니다. 보스턴의 추어탕 하우스 매니저 박수진 씨의 설명입니다. 예를 들어 향신료의 양을 조절하고 고수나 파슬리 같은 현지인들에게 친숙한 허브를 선택적으로 추가할 수 있게 했죠. 또한 대부분의 매장에서는 추어탕을 주문하기 전에 작은 시식 샘플을 제공합니다. 이는 처음 접하는 손님들의 심리적 장벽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시식 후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손님들이 주문을 하십니다. 시카고 미스터 추어 매장의 제임스 김 매니저는 자신있게 말합니다. 한번 맛보면 편견이 깨지는 거죠. 추어탕의 인기는 단순한 맛의 즐거움을 넘어 건강식품으로서의 가치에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운동선수들 사이에서 회복식으로 인기를 얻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저는 격투기 선수인데 시합 후 회복식으로 추어탕만 한 게 없더라고요. 유에프씨 파이터 마이크 존슨의 증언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고 체력 회복에 정말 좋아요. 실제로 여러 스포츠 영양학자들도 추어탕의 영양학적 가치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한 미꾸라지, 각종 채소와 한약재가 들어가 균형 잡힌 영양소 구성을 자랑하기 때문입니다. 추어탕의 인기는 단순히 음식의 영역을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젊은 층을 중심으로 추어탕 챌린지가 유행하고 있으며 유명 인플루언서들의 추어탕 리뷰 영상이 수백만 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어요. 유튜버 에밀리 워커의 말입니다. 그런데 추어탕을 먹으면서 한국의 식문화와 전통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되었죠. 이제는 제 채널에서 한국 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추어탕이 한국 음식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김치와 불고기, 비빔밥으로 대표되던 한식의 이미지가 더욱 다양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추어탕의 인기가 일시적인 유행이 아닌 지속적인 트렌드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대형 식품 회사들이 가정에서 즐길 수 있는 즉석 추어탕 제품 개발에 착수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우리는 이제 시작입니다. 김민재 셰프의 말입니다. 추어탕을 통해 한국의 전통 음식 문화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것을 보며 더 많은 한국의 숨은 맛을 세계에 소개하고 싶어졌어요.
레스토랑 업계에서는 이미 추어탕의 성공을 모델로 한 새로운 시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다른 전통 보양식들도 속속 메뉴에 추가되고 있죠. 추어탕의 인기는 재미있는 에피소드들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뉴욕의 한 투자은행에서는 직원들의 요청으로 구내식당에 추어탕을 정기 메뉴로 추가했다고 합니다. 월가의 바쁜 일정 속에서 추어탕 한 그릇은 저에게 특별한 위안이 됩니다. 골드만삭스의 애널리스트 사라 김의 말입니다. 동료들과 함께 추어탕을 먹으며 한국 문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일상의 즐거움이 되었죠. 대학가에서도 추어탕의 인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근처의 한 추어탕 전문점은 시험기간이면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한다고 합니다. 밤샘 공부할 때 추어탕만 한 게 없어요. 법학전문대학원생 제시카 리의 말입니다. 피로회복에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 가거든요. 전통적인 추어탕을 기본으로 하면서도 현지의 입맛과 트렌드를 반영한 새로운 시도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에이의 한 레스토랑에서는 비건을 위한 채식 추어탕을 선보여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꾸라지 대신 특별히 개발한 식물성 단백질을 사용합니다. 엘에이 그린추어 레스토랑의 최지원 셰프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전통 추어탕의 맛과 영양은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했죠. 또한 퓨전 요리의 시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추어탕 파스타, 추어탕 리조또 등 한식과 양식의 경계를 넘나드는 메뉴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추어탕의 인기는 관련 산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미꾸라지 양식업자들은 수요 증가로 호황을 누리고 있으며 한국의 전통 조미료와 양념 수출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비해 한국산 고춧가루와 된장의 수입량이 삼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아시안 식품 수입업체 대표 마이크 첸의 설명입니다. 특히 추어탕 전문점들의 수요가 매우 큽니다. 또한 추어탕의 인기는 한국 식기와 식문화에 대한 관심도 높이고 있습니다. 전통 옹기와 뚝배기의 수입이 급증했으며 한국식 식사 예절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추어탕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그릇부터 먹는 방법까지 한국의 전통 문화를 총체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문화 콘텐츠예요. 컬럼비아 대학교 동아시아학과 제니퍼 박 교수의 설명입니다. 실제로 많은 추어탕 전문점들은 단순히 음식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한국의 식문화를 전파하는 문화 공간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일부 매장에서는 정기적으로 한국 문화 강좌를 열거나 한국어 회화 모임을 주최하기도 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엠지세대의 뜨거운 호응입니다. 인스타그램과 틱톡에서는 추어탕 모먼트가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추어탕은 우리 세대가 추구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요. 건강하고 지속가능하며 문화적 스토리도 풍부하죠.
인플루언서 케이티 윌슨의 말입니다. 게다가 비주얼도 좋아서 에스엔에스에 공유하기에도 완벽해요. 미국의 유명 레스토랑 평론가들은 추어탕의 부상이 미국 식문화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인들의 입맛이 더욱 성숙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미슐랭 가이드 평론가 로버트 파커의 분석입니다. 더 이상 익숙한 맛만을 고집하지 않고 새로운 음식 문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의료계에서도 추어탕의 효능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영양학 연구팀은 최근 추어탕의 영양학적 가치에 대한 연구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추어탕에 포함된 필수 아미노산의 구성입니다. 하버드 의대 영양학과 마크 존슨 교수의 설명입니다. 현대인의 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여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추어탕의 인기는 환경보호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꾸라지 양식은 다른 육류 생산에 비해 환경 부담이 적고 자원 효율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미꾸라지는 적은 공간과 자원으로도 효율적인 단백질 생산이 가능합니다. 환경 컨설턴트 제임스 그린의 설명입니다. 게다가 전통적인 방식의 추어탕 조리는 음식물 낭비도 최소화할 수 있죠. 이제 대형 식품 기업들도 추어탕 시장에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캠벨스프는 이미 한국의 식품회사들과 협력하여 즉석 추어탕 제품 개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추어탕의 진정성을 유지하면서도 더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캠벨스프 아시아 태평양 담당 부사장 마이클 브라운의 설명입니다. 미국의 유명 요리 학교들도 변화의 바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이는 이번 학기부터 한국 전통 요리 과정에 추어탕 조리법을 정식으로 포함시켰습니다. 추어탕은 단순한 요리가 아닙니다. 재료의 선택부터 육수를 우려내는 과정, 양념의 조화까지 고도의 요리 기술이 필요한 요리죠. 씨아이에이의 토마스 켈러 교수의 설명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추어탕을 중심으로 새로운 식문화가 형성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뉴욕에서는 추어탕 브런치라는 새로운 트렌드가 생겨났고 엘에이에서는 와인과 추어탕의 페어링을 제안하는 레스토랑도 등장했습니다. 추어탕과 화이트 와인의 매칭은 정말 놀랍습니다. 소믈리에 마리아 가르시아의 설명입니다. 특히 minerality가 강한 샤블리와의 조합은 환상적이에요. 추어탕의 성공은 다른 한국 전통 음식들에 대한 관심도 높이고 있습니다. 삼계탕, 육개장 등 다른 한국의 전통 보양식들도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미국인들은 한국 음식의 깊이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뉴욕타임스 음식 칼럼니스트 피트 웰스의 분석입니다. 추어탕은 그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있습니다. 안정적인 식재료 공급망 구축, 숙련된 조리사 확보, 위생관리 기준 수립 등이 그것입니다. 추어탕의 인기는 연관 산업의 성장도 이끌고 있습니다.
전문 식기 제조업체, 양념 제조사, 미꾸라지 양식장 등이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대적인 감각의 추어탕 전용 그릇을 개발했습니다. 도자기 제조업체 모던 코리안의 씨이오 제시카 킴의 설명입니다. 전통적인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이죠. 추어탕의 인기는 이제 미국을 넘어 유럽과 호주 등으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런던과 파리에서도 추어탕 전문점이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파리의 미식가들도 추어탕의 매력에 푹 빠졌어요. 파리 소재 한식당 서울 비스트로 오너 셰프 피에르 김의 말입니다. 프랑스 요리의 본고장에서도 인정받는다는 것, 이것이 바로 추어탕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것 아닐까요? 한 달간의 취재를 마무리하며 저는 추어탕이 단순한 음식이 아닌 문화현상임을 깊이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결과물이며 동시에 미국 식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보여주는 이정표가 되고 있습니다. 추어탕의 성공은 우리에게 음식이 가진 힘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음식은 단순한 영양 공급을 넘어 문화를 전파하고 사람들을 연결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앞으로도 추어탕은 계속해서 진화하고 발전할 것입니다. 전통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대의 요구에 맞춰 변화해 나갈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많은 문화적 교류와 혁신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뉴욕에서 레베카 알리나 씨엔엔 뉴스 특파원이었습니다. 씨엔엔 추어탕 특집 방송 직후 시청자 반응 모음. 소셜미디어 실시간 반응. 제니퍼 모건 이십팔 세 뉴욕 패션 디자이너. 와우. 방금 씨엔엔의 추어탕 특집을 봤는데 정말 눈이 번쩍 떠졌어요. 특히 콜라겐이 풍부하다는 부분에서 완전히 매료됐죠. 내일 당장 맨해튼에 있는 서울키친에 가볼 생각이에요. 레베카의 reporting은 항상 훌륭하지만 이번에는 특별히 더 흥미진진했어요. 마이클 톰슨 사십오 세 시카고 레스토랑 오너. 이십 년 넘게 레스토랑을 운영해왔지만 이렇게 흥미로운 음식 문화는 처음 봅니다. 우리 레스토랑에도 한국 셰프를 영입해서 추어탕 메뉴를 도입해볼까 진지하게 고민 중입니다. 특히 건강식을 찾는 고객들이 많아진 요즘 타이밍도 퍼펙트하네요. 사라 김 삼십오 세 엘에이 변호사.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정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어릴 때는 추어탕 먹는 것을 부끄러워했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제가 동료들에게 추천해주고 있죠. 씨엔엔이 이렇게 심도 있게 다뤄준 것에 감사해요. 특히 전통 조리법과 현대적 해석의 균형이 인상적이었어요. 로버트 윌슨 오십이 세 보스턴 의사. 영양학적 관점에서 매우 흥미로운 리포트였습니다. 특히 단백질과 콜라겐의 조화가 인상적이에요. 제 환자들 중 많은 분들이 관절 건강에 대해 고민하시는데 추어탕을 권해드려야겠네요. 전통의학의 지혜가 현대과학으로 증명되는 순간을 본 것 같아 fascinating했습니다.
에밀리 브라운 삼십일 세 샌프란시스코 테크 스타트업 씨이오. 방송 보자마자 바로 회사 케이터링 업체에 연락했어요. 다음 주 팀 런치에 추어탕을 제공하기로 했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한 우리 같은 테크 기업에는 이런 새로운 문화 경험이 큰 영감이 될 것 같아요. 데이비드 클라크 사십 세 시애틀 피트니스 트레이너. 운동 후 회복식으로 이만한 게 없을 것 같네요. 단백질 함량도 높고 자연식품이라 더욱 좋습니다. 제 클라이언트들에게 적극 추천할 생각이에요. 특히 유에프씨 파이터의 인터뷰가 설득력 있었죠. 메건 테일러 이십구 세 마이애미 인플루언서. Oh my God. 이건 완전 게임 체인저예요. 당장 마이애미의 한식당들을 수소문하고 있답니다. 추어탕 먹방 콘텐츠는 제 채널의 다음 히트작이 될 것 같아요. 특히 건강식품으로서의 가치가 매력적이네요. 프랭크 모리스 육십이 세 뉴저지 은퇴자. 아내와 함께 흥미진진하게 시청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식에 관심이 많아지는데 이렇게 영양가 높은 음식을 발견하게 되어 기쁩니다. 주말에 딸과 함께 한식당을 찾아가기로 했어요. 캐서린 우 삼십삼 세 포틀랜드 푸드 블로거. 음식의 세계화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니. 특히 현지화 과정에서도 전통을 잃지 않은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내일 포틀랜드의 한식당들을 돌아다니면서 추어탕 리뷰를 써볼 계획입니다. 제임스 쿠퍼 삼십팔 세 휴스턴 셰프. 요리사로서 정말 흥미진진한 방송이었습니다. 특히 육수를 내는 과정과 양념의 조화가 인상적이었어요. 퓨전 요리의 가능성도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제 레스토랑에서 텍사스 스타일로 재해석해볼까 구상 중이에요. 리사 가르시아 이십칠 세 애틀랜타 대학원생. 문화인류학을 공부하는 학생으로서 음식을 통한 문화교류의 완벽한 사례를 본 것 같아요. 이번 학기 논문 주제로 삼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현상이에요. 토마스 베이커 오십오 세 덴버 비즈니스맨. 평소 보수적인 입맛을 가진 제가 이렇게 설레는 건 처음이네요. 출장길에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특히 비즈니스 관점에서 새로운 시장의 가능성을 보는 것 같아 흥미롭습니다. 올리비아 존스 삼십육 세 내슈빌 음악 프로듀서. K-팝에 이어 이제는 K-푸드군요. 문화적 융합이 이렇게 자연스러울 수 있다니 놀랍습니다. 컨트리 뮤직 도시 내슈빌에서도 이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레이스 류 사십이 세 피닉스 영양사. 영양학적 관점에서 완벽한 균형을 갖춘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인의 식단에 꼭 필요한 요소들을 모두 갖추고 있어요. 내일 바로 시도해보고 싶네요. 브라이언 스미스 삼십사 세 필라델피아 스포츠 기자. 스포츠 선수들의 식단에 대해 많은 기사를 써왔는데 이건 정말 획기적입니다. 유에프씨 파이터의 회복식 인터뷰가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필라델피아 이글스 선수들에게도 추천해주고 싶네요. 안나 페트로바 삼십구 세 샌디에고 요가 강사. Holistic 건강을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전통 음식의 가치를 재발견하게 되어 기쁩니다. 내일 첫 수업에서 학생들과 이 이야기를 나눠볼 생각이에요. 조지 워싱턴 사십칠 세 볼티모어 소방관. 이십사 시간 근무 후에 피로회복에 정말 좋을 것 같네요. 동료들과 함께 가까운 한식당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건강식이면서 든든해 보이는 게 소방관들에게 딱이에요. 레이첼 그린 삼십이 세 세인트루이스 환경운동가. 지속가능한 식품에 대해 오랫동안 연구해왔는데 미꾸라지 양식의 환경 효율성이 정말 인상적이네요. 이런 전통 식문화야말로 우리의 미래가 아닐까요? 윌리엄 테일러 오십 세 클리블랜드 병원장. 우리 병원 구내 식당에도 도입을 검토해볼 만하네요. 환자 식단에도 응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입니다. 특히 수술 후 회복기 환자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소피아 로드리게스 이십오 세 라스베가스 카지노 딜러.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이 도시에서 건강식을 찾기가 쉽지 않았는데 정말 반가운 소식이에요. 야간 근무 후에 아침 식사로 완벽할 것 같네요. 특히 피로회복 효과가 기대됩니다. 알렉스 패터슨 사십일 세 버클리 대학교 식품공학 교수. 학술적 관점에서 매우 흥미로운 리포트였습니다. 특히 발효 과정에서 일어나는 감칠맛의 형성 과정이 인상적이었어요. 다음 학기 식품 발효학 수업에서 꼭 다루고 싶은 주제가 생겼네요. 마리아 산체스 삼십칠 세 텍사스 초등학교 교사. 다문화 교육의 완벽한 교재가 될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음식을 통한 문화 이해를 가르치기에 이보다 좋은 예시가 있을까요? 다음 주 사회 수업에서 꼭 다뤄볼 생각입니다. 케빈 오닐 사십사 세 월스트리트 투자은행가. 방송 직후 바로 한국 식품 관련 주식들을 체크해봤어요. 식품 산업의 새로운 트렌드를 보는 것 같아 투자자로서 매우 흥미롭네요. 특히 글로벌 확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아만다 브룩스 이십구 세 올림픽 수영선수. 운동선수로서 늘 영양과 회복에 신경 쓰는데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네요. 다음 주 훈련 후에 꼭 시도해보려고요. 특히 자연 식재료로 만든 단백질 보충 식품이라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하워드 첸 오십삼 세 샌프란시스코 테크기업 씨티오. 에이아이 음식 추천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런 문화적 크로스오버 현상이 매우 흥미롭네요. 음식의 맛과 문화적 가치를 데이터화하는 새로운 관점을 얻었습니다. 엘리자베스 코엔 사십팔 세 뉴욕 미술관 큐레이터. 음식과 예술의 접점을 늘 고민해왔는데 전통 온기와 현대적 플레이팅의 조화가 인상적이었어요. 다음 전시회에 한국의 식문화를 주제로 한 섹션을 추가하고 싶어졌네요.